세종 18년 3월 13일 사헌부의 고소장 하나가 접수되었습니다. 별시위 이석철이 자신의 아내 유소왕과 유중인을 간통 혐의로 고소한 것이었습니다. 아내 유씨는 중추원사 유은지의 딸이었고 할아버지 유만수는 조선 개국 원종공신 중 한 명이었습니다. 공신 집안의 자손이 연루된 이 간통 사건은 즉시 임금에게 보고되었습니다. 조선시대 간통의 경우 화가는 장 80대, 남편이 있으면 장 90대, 여자를 깨어 간통하는 조가는 장 100대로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강간죄는 사형으로 처벌되었지만 간통죄는 매질형인 장형에 처하고 풍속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경우도 유배형에 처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간통한 여인 유소왕이 공신 집안의 자손이고 그 상대로 지목된 유중인은 그녀의 조카였습니다. 즉 유소왕은 유은지의 딸, 유중인은 유은지의 손자였던 것이죠. 그리고 유중인은 이 사건이 있기 전 아버지의 기척과도 간통하여 물의를 일으켰던 인물이었습니다. 왕은 좌승지 정갑손에게 이 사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라고 명하였습니다. 유은지는 학식이 부족하고 음탕하며 풍류를 좋아하여 평소에도 좋지 않은 소문이 많이 있었는데 사건을 조사하면서 그동안 있었던 유은지 집안의 일들이 하나씩 추가로 알려지게 됩니다. 먼저 유은지는 고려 우왕이 폐출된 뒤에 그의 비였던 왕씨를 자신의 처로 맞았는데 이 문제로 탄핵되어 태종은 이들을 강제로 이혼시키고 왕씨는 배주, 유은지는 봉주에 귀양을 보냅니다. 또 유은지의 누이 동생 역시 음탕하여 중과 비밀이 간통하였는데 그 집안의 노비 세 사람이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그 일이 알려질까 두려워 노비 세 사람을 모두 살해하게 됩니다. 이들이 비록 종이기는 하나 죄 없는 사람을 셋이나 죽인 데다 간통한 죄까지 더해져 그녀는 결국 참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이석철의 아내 유소왕과 유중인의 죄를 추궁하던 중 뜻밖의 이석철의 간통 사실이 새롭게 드러나게 됩니다. 당시 풍습에 따라 결혼 후 처가에서 생활하던 이석철이 처제 유종비와 간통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사헌부에서는 이석철의 행실이 금수와 같고 풍속을 문란하게 함이 이보다 더할 수 없어 전래에도 듣지 못했던 일이라며 기존보다 더 엄하게 처벌해야 한다고 아뢰었습니다. 그러나 임금은 지난날 한두 가지 유례로 처벌한 것이 후회가 된다며 기존의 법대로 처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석철과 그의 처제 유종비는 각각 장형 80대에 처해졌고 이석철은 지금의 평안북도 변방으로 보내어 군졸로 복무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신들의 건의에 따라 평생 벼슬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유은지는 딸 유소왕과 손자 유중인을 조사할 때 거짓으로 증언하고 그들과 관련된 노비들을 몰래 숨겨 임금을 속인 죄와 그 집안 사람들이 풍속을 문란하게 한 죄를 물어 집안 사람들을 모두 도성 밖으로 안치하게 하였습니다. 유소왕과 유중인은 결국 참형이 결정되었는데 유중인이 가혹한 고문을 견디지 못해 거짓으로 자복하였다며 쪽지를 써 종에게 보내 억울함을 호소하게 하였습니다. 임금과 대신들은 이 사실을 논의하여 다시 사건을 조사하였는데 이석철이 여종 쌀이의 말을 듣고 무고한 것이 새롭게 밝혀지게 됩니다. 이석철은 기존의 장형 80대와 무고죄를 추가해 장형 20대를 더했고 여종 쌀이는 주인을 모해한 죄로 참형에 처해집니다. 실록에는 유은지 집안의 가훈이 바르지 못해 본래 더러운 소문이 있었고 유은지의 딸이나 손자, 집에 덧붙여 사는 사람에 이르기까지 뒤섞여 두고 분별 없이 술과 노래를 즐기며 행실이 바르지 않아 개나 돼지와 같이 옳지 못한 일이 쌓이기를 이미 극도에 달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소왕과 유중인의 사건 역시 사실로 받아들여졌던 것이었습니다. 둘은 무죄가 밝혀져 참형을 면하고 가족들이 있는 도성 밖에서 살게 하였습니다. 그로부터 1년 뒤 임금은 유씨 집안 사람들을 한양으로 돌아오게 허락하였지만 유은지는 세종 23년에 사망할 때까지 그의 행실 때문에 대신들의 끊임없는 탄핵을 받게 됩니다. 이석철은 단종이 즉위 안에 군을 이탈해 한양으로 도망쳤으나 붙잡혀 장 100대를 맞고 돌려보내졌다가 단종 2년에 석방되었습니다.